안녕하세요. 의정부 멘파워 비뇨의학과 원장 김지용입니다. 오늘은 피임 방법 중에 하나이며 저희 병원에서 하는 수술 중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인 정관수술에 대하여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은 고환에서 만들어진 정자가 배출되는 관으로 고환 옆의 부고환에서 시작되어 서혜부로 올라가 방광 뒤쪽의 정낭까지 이어지는 관입니다. 정관수술은 이 관을 막아 정자의 배출을 못하게 함으로써 피임을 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정관수술은 더 이상 자녀 계획이 없으신 분들이 시행하는 영구적인 피임 방법입니다. 수술 방법은 음낭에서 손으로 정관을 찾아 고정한 후 음낭 가운데 부분과 정관을 마취합니다. 마취된 음낭의 가운데 부분을 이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절개한 후 정관을 꺼내어 봉합사로 묶고 정관을 자릅니다. 잘려진 정관의 양단면을 소작하면 한쪽의 정관수술 시술이 끝나게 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시술하면 되겠습니다. 전체 정관수술에 걸리는 시간은 보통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정관수술 이후에는 삼 개월 후 정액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 삼 개월 동안에는 수술을 하셨어도 피임을 계속 하시면서 이십 회 이상 정액을 배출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수술된 부위로부터 정낭까지의 수술 전에 배출된 정자들을 밖으로 빼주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수술 후 일주일 후에는 성관계가 가능하지만 피임은 계속하여야 하며 정액검사에서 정자가 발견되지 않으면 피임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간혹 정액검사에서 정자가 발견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배출되어진 정자가 남아있기 때문이며, 이런 경우에는 기간을 두고 수회 더 정액을 배출해 주신 후에 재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여러가지 이름의 정관수술이나 방법들이 검색됨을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방법들이 앞서 제가 얘기 드린 방법에서 크게 벗어나는 것은 없으며, 의사 선생님의 성향이나 경험 유무에 따라서 수술의 순서나 방법에 미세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미세한 차이가 수술 당시의 환자분의 통증이나 수술 후의 경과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약간의 차이가 있는 원인이라면 수술하시는 의사 선생님의 술기의 경험, 숙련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들 수술 다 잘하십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영구적인 피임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받으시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수술이라는 점 때문에 부담감을 가지시고 꺼리실 수도 있겠지만 생각하시는 것처럼 통증도 많지 않고 시술 이후에 합병증도 거의 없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피임을 하시면서 걱정하지 마시고 간단한 방법인 정관수술로 피임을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